잘 가고.
아, 가정 오늘 목표 없는데.
아, 빠르다.
아, 나와, 나와. 어디 잡았어?
2패 시작 나쁘지 않아. 리프 가자. 아까 하자 했는데?
아니?
리프나 뺄까?
어, 거기.
어.
아, 제대로 하자. 분위기 너무 지금 놀자판이야.
아, 됐어. 여기서 딱 끝내자. 웃음 부분 확보.
억까 그만해 이제 진짜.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 뭐 실수하면 지랄하는 거 진짜 나 그럼 스나 말린다니까?
가입 좀 따줘.
형 며칠 잘한 거 얘기 좀 해줘. 아니야. 나 잘했었잖아.
저는 그 사건 이후로 형 이제 잘한다고 생각 안 해.
와, 어디 딴데?
응, 딴 데, 딴 데.
가입 따줘.
응.
그 사건 이후로 형 슬럼프인 것 같아요, 킥형.
간단하게.
안 왔어. 나 컨디션 좋아. 오늘 보여줄게.
아르베세이.
이기자. 이제 웃음기 빼자. 웃음기 빼고 하자. 리프 패게. 아, 정말. 연승할게요, 여러분들.
패션 가자는 거 아니야?
대처가 쉬운 형이잖아.
바로 가자, 갈 거면.
한 명은 빠무띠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아무 데 없는 거 아니야?
빠무띠 오늘 킬렉이 안 됐어. 바로 간다. 2기포 간다.
아,
기다려봐.
하나, 둘, 셋, 고.
3기, 3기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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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돌.
사거리, 사거리.
2.5에 3기, 3기돌, 3기돌.
와.
사거리 필.
아, 아까 3기 다운. 아, 3기.
3기.
방필에 3기 하나 더.
나 피일이야.
아, 물총 뭐야?
엄청 하나 아니야?
아, 씨발.
방에 3기에 백창인가?
3기, 3기 필, 3기 필.
아, 방 피타게.
짱 필 있어.
나 근데 두 발.
까비.
아쉽다.
백창이 그냥 올라와주네.
먹어놨어, 나. 나 폭 있거든? 나 중통 살할게.
양티모 개피야, 양티모. P30.
뭐야.
필이야. 나이스, A 먹었다.
쫀득비. 중통.
권총에 형.
클리어, 백클리어. 아, B, 디귿자, 디귿자 하나, 디귿자 하나.
쇼딘 피백. 쇼딘스나 나온다. 쇼딘스나 나온다.
그거랑 디귿자.
디귿자.
그거랑 디귿자.
진짜 잡아야 돼.
아직 올라면 멀었어.
디귿자. 그거 잡으면 필이에요.
이제 온다, 슬슬. 그만.
아, 진짜 반짝 존나 뜨네, 씨발년아. 아.
방 마테다였어. 비스나야 이거.
아니, 아, 그래?
아, 씨발. 스나가 깐 거 같은데. 야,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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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1기 찍. 1기 찍.
3mm 하나 있는데?
형 1기 찍이야.
이겼다, 이겼다.
아, 뭐야. 3mm 스나다, 스나, 3mm 스나.
나 에이스나라 했는데 왜 자꾸 삐스나래? 나 보고 말해준 건데?
아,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녹지스나, 녹지스나.
피백이야.
아, 존나 낫네.
전난, 나온다. 나왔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벙커.
까비, 까비.
아,
까비.
나 그냥 쇼딘 할 거. 아.
2라만 더 따자. 삐로 갈게, 나 삐로 갈게.
티모 필이야.
바닥 3기, 바닥 3기, 바닥 3기.
사거리 다운, 사거리 다운.
3기 1벽, 3기 1벽, 3기 1벽.
A 둘 이상이야.
3, 3, 4기, 3, 4기, 3, 4기.
티모 필이야.
사기, 사기, 사기. 사기 3기, 사기 3기.
에, 설대스나.
설대, 설대.
3, 4기.
설대스나,
사기 다운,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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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4기 있어, 4기 있어.
컨디스나, 설대스나, 컨디스나.
사기, 사기.
4기 70, 4기 70.
컨디스나라고, 그리고.
알았어.
자기 그거라고.
알았어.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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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4기 있다, 4기 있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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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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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게.
사기, 사기에 쓰리깡.
쓸깡스나, 쓸깡스나.
1,
아.
피타게, 피타게, 사기.
한 대, 한 대. 그냥 1.
1문인, 1문인, 1문인.
할머니.
저걸 빨리 잡고 1문, 1문, 1문 폭 없을걸?
한 대만. 1대1.
얘 폭 없어, 아마.
알았어, 알았어.
1대1.
대기야.
중통으로 바로 할 것 같은데.
포 없어, 포 없어. 슈다포 없어.
중, 아. 점프할 것 같은데, 여기서?
나 봤나?
사운드 씨발 고탭파 좀 해봐요. <laughs> 아니 이렇게 고탭을 못해.
원래세 원래세 어쩔 수 없어.
아, 원래 돼? 중통인이나 이런 데 아닐까?
오! 오! 오, 한 방에 잡네?
아니 근데 아니 형 근데
아니 근데 킹형 왜
어?
잡아야지 같이.
두고 갔어? 건들고 안 붙어주고.
자기 같이 잡아야지 형. 나 에이스나랑 1대1 하고 있잖아.
아, 쏘리, 쏘리. 아, 나 앵글 낙하했는데, 아니, 앵글 낙하했는데 존나 안 보였어.
내가 아니 내가 계속 자기라 했잖아.
아니야 형님 세이브 했으니까 잘했어요.
하고 있다고. 왜 스나랑.
아, 칭찬 먼저 해. 세이브 했잖아.
아, 잘했다 잘했다.
씨발 새끼야. 이러니까 내가 말리는 거 아니야.
형님 나이스 샷.
잘하면 좀 잘했다고 먼저 해줘.
형님 나이스 샷. 네, 형 잘했어요.
그래서 2층에서 3마리 잡았어요.
씨발.
감으세요.
아 우리
감으세요.
단거리?
2층 리베 같은데 이러면? 개끝이 나왔.
맞다.
나이스. 슛 하나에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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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개끝 개끝.
태클.
개끝 개끝. 쇼피 49.
P 50, P 50. 티모야?
머리 먹었다.
머리 안 보여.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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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힐 찍힐.
머리 먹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찍힐 다운에 티모도 P 50.
머리 먹었어.
세카 다운 세카 다운 세카 하나 더 세카 하나 더
P 50 다운에 P
하나 더 쓰리깡.
세카 세카 세카
설대였어.
야,
세카
설대야?
필 필 필 필.
세카 얘 삐포지.
다운. 다시 안 돼?
야 70, 70.
엄마, 다리 잡아봐.
폭 없어.
얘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폭 없어. 70.
P 70이래.
이거 나왔다.
폭 없어. 70.
1만 1자 형이 잘해야 돼.
해마 형이 잘해야 돼.
쇼 갔어. 쇼 갔다.
야, 내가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야 헤드잖아.
나이스. 나도 잡았다.
나 이거 잘했다.
아, 나이스. 뭐야.
아,
내가 먼저 열어볼게.
그러던가.
내가 먼저 해볼게, 로핑아. 녹강, 아. 로핑아 많이 땄다, 그래도.
뭐야 끝났나? 아까 1기 나왔네?
아 많이 땄다.
로핑아 이해 좀. 많이 땄다. 인정?
어, 아니야. 잘하고 있어, 형.
어.
나 일문벽. 아, 일문 가운데, 일문 나이스.
사다플. 사다플. 잠깐만, 에이클, 에이클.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전면칼, 전면.
하나 쇼.
에이, 저! 패스!
패스 몰라, 패스 몰라.
패스, 패스, 패스.
머리 조심해야 돼.
다운, 다운.
머리
머리, 나 머리 빼고 갈게, 머리 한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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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머리 도와줘봐 도와줘봐 도와줘 빨리 가.
머리, 머리, 에이들, 에이들. 백업, 백업, 선발이 백업. 에이, 녹아, 녹아, 사우더, 사우더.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다운, 다운, 다운.
2층 몰라? 얘 삐오는 애 삐오는 애.
아, 좆될 뻔했다, 씨발.
이런 클리어?
호리꼬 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존나 빠르네. 호리꼬 P40.
킬은 될 듯?
그 아예 그거였어. 호리꼬야 호리꼬.
삐롱 안 왔어. 삐롱 안 왔어.
P40이다. 그냥 나가도 돼. P40이야 호리꼬.
나이스. 이렇게 대놓고 한번 봐야 돼.
아 나이스 킥형.
이거 그래야 쟤네가 좀 심리전으로 뭐지. 빠지는 거 노렸다.
쇼딘.
응.
쇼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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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필. 와, 미안.
피 몇이야?
와리.
다운에,
야
쇼답 하나 더!
몰라, 몰라.
쇼답 하나 더!
아 이거 왜 이렇게 긁냐 오늘?
아, 좆됐다, 이러면.
설 아껴 되는데?
애 하나 더 있었어.
아, 또 아껴야 돼?
야, 뭐야?
어, 뗐는데?
어디야?
자, 피고포.
2층 어디야?
막아봐.
2층 하나 다운에,
앞차.
삐 오는 애랑 A 초딩 몰라.
삐들은 거 없어. 뛰고 따.
잠깐만, 얘도 A였어, A였어.
아, 삐 하나, 삐 하나, 삐 하나 더.
싸,
삐 하나 더.
A였어. 잠깐만, 쇼딘 몰라.
하나.
중통 몰라.
스나 같은데?
중통 몰라.
중통에 중통 1번 몰라.
중통 모른대, 중통 모른대.
중통 1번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와리야, 와리.
야,
삐뽀 라스트 삐뽀 라스트 삐뽀.
삐고.
나이스. 아, 존나 잘 막았다 이거.
이거 씨발 뭐 2층 A 하나 스나라는 건 뭐야?
A B 뛰었다가 빼는 오더.
보여주고 하나
보여주고 돌리는 오더.
스나가 아니었어 2층이. 네, 감사합니다.
형 기강 도발해야지.
리프는 맛있는데.
화났다. 타자 빠르다 지금. 타자 빠르다.
1대0.
<laughs> 아니 근데 비코 스나라고 했었어 가드야? 나 못 들었어.
계속 왔었어.
스나라고 왔어.
킥형 고고.
한 세발 피함.
아, 나 코가 왜 이렇게 답답하지?
삐뽀 하나.
벙커 정면
벙커 앞에.
이거 나 닉네임 찍겠다.
A 하나 뗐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A라고 A라고 A 가도 돼.
A 가.
나 머리만 보고 있어. 나 머리만 보고 있어. 머리 와줄 수 있어. 싸울게 바로.
머리 도와줘야 돼 루핑 형.
왔어?
슈팅 클이야 슈팅 클.
나 싸운다.
안본 거 같은데?
나 싸울게.
돌린 거 모르고.
하나 다운해.
머리인가?
쇼진 몰라.
나 다시 쇼 보러 간다.
피해 먹어. 안 먹어 가세요?
상대 안 들어가. 싸울 거야.
아 오늘 헤드가
안돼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요.
아 왜?
아 리프 형 화낸다고 진짜로 이제.
어우 화내면 어쩔 건데.
리프 형 화내.
어쩔 건데.
아니 이기고 더 화나게 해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오케이 집중할게. 나도 내 유튜브 보면 나 죽이고 싶어.
아 얘네 되게 천천히 한다.
간절한 거지. 정면.
야 방개클 한번 하자. 그냥.
꽂을까봐.
형 이거
나 반샷이야 나 반샷. 머리 머리 머리.
뭐야? 아니 말을 해 말을.
미안 덴자 필이야. 덴자 필인데 머리 몰라. 아니다 덴자 필 덴자.
누구 필이야? 아 2층 없는 애 나 그럼. 삐거 야 필 얘 필 얘 필. 격자 없어. 달방.
아 쏘리 쏘리 쏘리.
어 반샷 맞았다.
잘했어.
반샷 맞았다.
야 근데 우리 왜 이기지 여기?
아니 씨발 분위기만 나 뭐라고 안 하면 잘한다고 요즘.
형이 지금 리프 형 개털잖아.
그래.
그러니까 신기해서 리프를 개터네 진짜.
아니, 씨발 맛있다고 그냥 쟤.
아이고 우리 한월이 형님 백장.
홀대가 피 50.
제발 그.
격자.
기억자.
잘 내려와봐.
기억자.
피따길
나이스.
나가라 해.
나가! 이거잖아 반이야. 킥격당 강하다고.
가자.
이걸 어떻게 이기는 거야?
좋다.
우리 확실히 빡빡.
아 리프 잘 쓰긴 잘 쓴다. 나한테는 안 되지만.
야 이제 그만하자. 야 이제 그만하자. 이제 그만하자.
딴데 할까? 딴데 할까?
아니 한 판 치면 러너해.
한 판 더 먹어?
어 한 판 더
아마 하기 싫을 거야 지금. 한 판 지면 뺄 것 같아서.
이미 2승 1패해도 게이드.
이거 지면 그거니까 좀 짜증났을 거야 지금.
단단히 났다 명진이. 하나,
뭐야 민경님 안녕하세요.
머리 녹이 머리 녹이.
녹이래?
뺐다 뺐어.
뺐어?
아 앵글 봤는데. 아.
숏다운 숏다운 숏다운.
나 숏 안에서 대기하고 있을게 그냥.
쏘다포.
뭐야, 1문 하나 있고 중표인가?
2층 어디였어? 2층 어디였어?
아, 뭐 2층이 클리어 나왔다. 백창.
아, 아다리 봐. 백창 필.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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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샷에 컨디다. 투샷 투샷.
형 반피에 나이스.
반피
야, 개피 파슬라 파슬라.
네, 제가 2층이었어.
2층 필이야?
어, 2층이
저 뭐야? 파라솔인가 뭐야? 저거 개피야. P40.
파슬리
파슬리?
파라솔은 네, 필이에요. 피 정확히 몇이에요?
P44.
아, 씨발려나.
필은 아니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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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사기 있어.
알았어.
해본병으로 P40짜리. 형 폭 잘 써야 돼.
형 개그폭 가. 거기 1번에서 아니 그 비설 때 뒤에서 미친
조용히 해봐 이 씹새야.
아, 강락에 백창.
오,
얘가 필이야?
오, 형.
P40. 폭 있다 형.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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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마무리할게.
오, 앵글. 오오오오. 필, 필. 아니, 병신.
아, 플레이가. 와, 씨발 욕 나와 그냥 플레이.
아, 근데 진짜 욕 같다.
아, 존나 잘했는데 씨발.
잘해놓고 씨발 발로 차버려 밥상을 왜 자꾸?
아, 네, 노블
왜 반발 클릭 속도가 너무 느려요.
아, 나 씨.
아, 나 진짜 기대한 내가.
이폭 없어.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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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매달려 있는 거 까봐.
하나 둘 셋 go.
사거리 다운.
일벽 일벽 빼고 일벽 빼고.
2.5. 일기 다운이야. 2.5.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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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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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중통 중통 1번 1번 필.
1번 필. 1번 필. 폭 둘 다 없어.
알았어.
형 들어와 그냥.
나 들어갈게 내가 들어갈게.
스나 포기 때. 스나 포기 때.
중통 중통.
1포 1포 1포.
스나 필이에요. 1문병만 째줘 동영이 형이.
잠깐만.
어, 내가 지금
중통 라플 있다 형. 형.
1문 나왔다. 1문 나왔다.
필이야 필. 사철.
사철
사철 나왔어. 사기 사기.
중통 있었다.
나이스.
야, 케미.
너 믿었다. 믿었다. 너 믿고 중통만 쬐어.
일기 따.
전나 전나
전난이었어,
끝전난.
개끄개가.
전나 전나.
아 씨발.
전나 나 씨발 우리.
여기 필 여기 필 여기 다운 1 다운.
일기 다운.
잠깐만 바위로 갔다.
사기 아니면 바닥.
사기 아니면 바닥인데.
필 나올 것 같은데.
앞은 없어.
들어가.
우리 개끝.
어, 점프 사운드 났다.
어, 뭐야? 꼬맹노님 안녕하세요.
그냥?
뭐야?
있어볼래? B 어 있다.
어, 있다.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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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나이스. 형 그 난간밑 나 뺀다 삐롱으로.
설해 설해. 할 필요 없어. 할 필요 없어.
낚시할 걸.
마지막 B끝 가는 모션이었다.
오늘 미키 안 오나?
포기 코피 70이에요.
설마 홀로 안 오겠지?
귀엽죠?
아, 개핀데 이러면 30이야.
필. 30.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포기다 쟤.
정통설이에요 형.
나 설대 위에다 했지?
폭 있어요?
가만.
나이스.
아, 다행이다.
리더라 좀.
머리 열어줘 말어.
아, 열지 말고 가요. 열지 말고 가요.
알았어.
열지 마.
나 머리 있다 갈게.
야야 깼다. <laughs> 내가 인코스 갈게 그냥.
달팍 하나.
내가 인코스 가는 게 나을 거야.
누나는 안 보더라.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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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온다. 하나, 둘, 셋, 고.
일기 아니야?
사기, 사기.
이게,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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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이게 필 연독포장에만 잡아봐 사기.
상거리, 상거리.
사기.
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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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레.
앞창 필, 와리 필, 다운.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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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있어.
백창, 백창, 사기 백창, 사기 백창.
사기 있다. 사기, 사기, 사기. 사기, 사기.
하라 하면 안 될 듯? 사기.
사기 백창, 사기 백창. 스나폭 있다, 스나폭, 스나폭.
일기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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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포.
아, 백창 사까지.
아씨.
아, 형 좀 아쉬운데?
까비. 사기 저거, 아, 사기.
아, 근데 나 아니, 이거
사기는 잡아줬어야 되는데.
근데 연녹포 자리 왜 이렇게 못 잡아주냐 우리
제가
근데 자기가
저거.
나 바로 잡았잖아. 아니, 근데 저거 잡기 빡세.
아,
안 좀.
점프, 점프, 점프만 하고.
아니 낭 한번 갈게요.
아유.
아래만 체크. 반샷. 하슬리 반샷. 반샷 있어. 반샷 다운. 어이씨. 다운, 다운.
엠포.
아, 머리 왼병 라플 같은데? 얘 머리 같은데?
설대, 설대, 설대.
컨디 필.
아.
스나.
아이디 뭐야? 뺐어. 걸.
아, 스나.
아유, 나
떴다, 에이, 떴다. 바로 떴다. 에이, 바로 떴어.
아, 이거 일문 노리겠네. 나 지나가는 거 볼게.
나, 머리
폭 가는 거 몰라.
안 봄, 안 봄.
다운, 머리 다운. 에이, 나온 거 없어. 나온 거 없어.
2층 조심해봐.
아.
뛴 거 없는 거 아니야? 바닥 안 봤는데?
에이, 정면사. 에이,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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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하나.
패스 몰라.
쇼 나온 거 없어.
머리 찍었어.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쇼 나온 거 없어.
쇼답스나, 쇼답스나. 정면 몰라.
B 보는 중.
쇼답스나의 정면 몰라. 사우도 봐줘, 봐줘.
쇼답, 쇼답 P30, 쇼답 30.
방개클, 방개클, 방개클. 방개클, 방개클.
A 간다. A 간다. A 간다.
나디, 에이, 봐, 에이, 봐, 에이, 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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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머리 안 왔어. 머리 따, P44 따.
1문쇼 자시 됐다. 그냥 노릴게.
형이 B가, 형이 B가라고. 형이 B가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A 온다는 거구나.
왜 쏘는 거야?
개컷 볼게.
머리 쇼다, 머리 쇼다, 머리 쇼다, 머리 쇼다.
머리가 스나야?
아니, 아, 이제 머리 스나 1문포,
슛 못 나왔어.
머리 머리 머리.
1문포, 1문포, 1문포.
나이스, 키티! 오더 좋았다.
나이스. 이거 폭 맞고 줬어?
하게 막.
야, 4호도에 있던 게 키티가 아니었구나. 땡긴 게 너구나. 원래 누구였냐?
그럼 나 닌자, 나 닌자.
로핑이었냐? 아, 로핑이가 가드였어?
가드요.
뭐래. 언제 했어?
아니, 난 쇼샷 죽었는데?
그러니까, 로핑이가 4호도 땡긴 거였나? 정면클?
파슬리 P10.
나이스.
조용.
조랄하네. 내가 호진석 때문에.
3mm다, 3mm.
파슬리 P10이다.
2층 둘 한번 봐봐. 그냥 바로 가봐. 그냥 어차피 클리어 안 할 거야.
하슬리.
이럴 때 그냥 B층 오긴 해, 얘네. 개피 안, 백샷 안 하고.
아, 뭐, 개코폭 가고 막 그런 거 알아나?
아, 삐꼬, 삐꼬, 삐꼬.
찍 P80.
삐꼬 찍, 삐꼬 찍, 삐꼬 찍.
B입구.
P80. P 따길, P 따길.
나 3mm야.
삐꼬 빠진다.
삐꾸 계속, 삐꾸 계속.
폭 같다. 3기포.
불자 그냥.
저 떴다, 저 떴다.
풀었어.
나 쇼 볼게.
와리 센저, 와리 센저.
패스 몰라?
아, 뭐야.
쇼 안 나왔어요. 쇼 안 나왔어.
머리, 머리. 몸폭이야! 아.
삐거랑
캐피땅!
클클클클클. 삐롱클
와리 피타길,
캐피땅!
삐롱클.
와리 피타길, 와리 피타길.
와리의 에이스 난데, 머리 안 뺏겼어, 우리. 우리 설 때고,
머리 안 하는 쇼딘스나 보다.
내려왔어 와리?
달방사 피타길, 달방 라플 필.
할 거 없어, 얘네 할 거 없어.
라플 필이야.
위치만 찾으면 끝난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키팅.
라플 필이야.
뭐야 손목기 아 뭐야 씨발. 저 근데 머리 스나 아니 왜 쌌어 갑자기 머리 스나.
머리 스나에, 아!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달돌이! 기억자의 머리 스나. 기억자 라플이야.
코스나 한 대.
쇼답스나 피해래.
나이스.
아니 왜 쐈어?
나 까주려고.
아니 날 왜 싸? 나 그래서 넌 줄 알았잖아 스나가.
됐어, 됐어, 막았어.
까비 까비.
야, 기억자 자식 존나 잘 찍었다. 3mm 할게. 이거 막으면 쟤네 개빡친다.
아니
쟤네 바로 쫑나는 거 알지, 가드야. 여기 쟤네 쫑내자. 3대 떡.
아, 근데 이건 쫑날 수도 있겠다.
킥스나 팀한테 3대 떡, 기모딱.
오케이. 야 이거 쪽내고 우리 킥형 대가리도 쪽내자.
<laughs>
호랑이 아이.
나쁘지 않지.
오케이. 우리 이거 막판이야 이거?
나 B 가기 있을래 그냥.
이거 막판이야? 아니지?
아니야.
미키는 해야지.
밀키형 오늘 왔어?
아까 한 번 할까 이러던데? 한 30분 전에 김 말아서. B층 조심해, 로핑아. 내가 집중하자.
안 맞았어.
나 이번에 3mm 안 빠지는 플레이 할 거야, 로핑아.
계속 A. 야.
머리.
2층에
스나 근데 2층 간 거
머리
머리 사.
몰라.
녹디 같은데?
아 뭐야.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머리 스나라고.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머리 둘 다운이라고. 머리 스나에 하나.
머리 스나.
맞았다. 나이스. 얘 몰라. 1대
앞에 피따길 2층 질렀어. 2층 쭉 질렀어.
2층이었어 섰잖아.
피일이래 피일이래 피일이래
피따길이야 피따길.
2층 쭉 질렀어 피따길.
피일이래.
피따길 A도
그래, 그렇게 해주지.
피설 피설.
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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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살. 아, 질른다. 쭉 질른다. 1.5 1.5 1.5.
1.5 1.5 1.5.
나이스.
나이스.
야, 나 빠지는 거!
아니 형 머리 내가 3명 잡았다고. 왜 형 그
아니, 집중하면 안 보이잖아. 그리고 빠지는 스나도 잡아서 잘했는데 왜 그래? 씨발, 칭찬 먼저 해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못 봤다고, 나는.
야 갈라기 하재. 이거 하고.
살아있는데 뭐 킬로그 보고 있냐, 형이.
사람이었어 형이?
우리 둘이 잘했어.
아 나이스.
나 빠지는 스나 따 존나 잘 잡았다니까, 씨발려나.
왜 자꾸 A 많이 오고 탐색 노리네. 지현 형이 2층 오빠 같았어.
근데 이거 바니가 근데 너무
괜찮아.
뭘 뚫려 씨발. 한 번 죽었는데. 씨발 내가 다 막았구만. 니 죽었네.
아니, 키트 왜 이렇게 오늘 씨발 분위기 족같이 만들어.
오까 좋대. 그냥 리베로 한 대씩 툭툭 쳐놓고서.
알았어 그냥 내가 이제 그냥 게임 안 할게 이제.
씨발, 그냥.
알았어.
아니 씨.
아니 뭐 오랜만에 와가지고 게임 하는데 씨발.
어까 줬대.
나 지금
진은, 야, 조심, 여핑아 1문 중간에 있어 볼래?
매친데 팀원 사기를 왜 죽이는 거야?
A 또 오긴 좀 빡세, 알지?
1번 중간.
어.
리더로서 자질이 없다.
2층 어디서 봐?
방이요.
오케이. 나 3mm 안 빠질 거야. 이거 그거 할 것 같아.
아이고.
바로 뛰고, 아니, 머리폭 빠진 다음에 머리 오를 것 같거든, 로핑아?
민고수 뽑기.
조심. 바로 패스풀은 안 할 거야. 대가리가 있으면 얘네가.
흰컨까지 안 보였어. 박스 이클.
3mm 노릴라나?
계속 박스 위 하나.
2층, 아야 미안. 아 2층 질른다. 아 씨발. 빼자 빼자 빼자
삐났다.
이런 거 다운에 앞창 앞창 앞창.
빼자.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2층
1층 상거리
삼거리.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피프 스나이 피프
삐고 삐고.
아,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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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스나이 삼거리 피프 스나이 삼거리.
깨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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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앞창.
피프 스나 피따길.
저다미만.
개끝 있다.
깨끗. 아 나이스.
다운.
깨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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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1분 아니야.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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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1분 1분.
사철 사철.
어!
아니야.
아,
나 이거 잘했다.
카트요! 키티요!
나이스.
나이스다.
아.
와우.
근데 진짜 이거는 내가 다 막아줬다 이거.
야, 로핑 아예 한 번도 안 뚫렸다.